우리 반장은 아주 그냥 anointing이 줄줄줄줄 흐르는구만. 막 손에 뭐 물에 뭐 난리 났어. 아, 주여, 주님 더 부어주세요. 더, 더. 지금 우리 더. 우리 이제 10분 또 남았으니까 우리 더 합시다. 주님 완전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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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지금 안 바뀌 손자매님이랑 누구 저기 성 뭐야 저기 누구냐 상 누구지? 우리 진숙자매 친구 상 뭐라였나? 내 잊어버렸네. 그 보컬 트레이너 그 자매님 아직 안 바뀌었으면 그 두 분 것도 다 바뀌어라. 예수 여러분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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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지금 참관생 두 분만 안 바뀌고 지금 8명은 다 바뀐 거예요 지금. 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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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빠빠빠빠. 오. 지금 저는 뭐가 보이냐면 하늘이 더 열리고 있는 게 보여요. 이렇게 파란 하늘이 지금 그 구름이 있었던 게 구름이 걷혀지면서 파란 하늘이 더 드러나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이 하늘이 더 드러나고 있는 것 같아요. 영광의 하늘이 여러분한테 드러나서 그 영광의 frequency가 여러분들한테 더 들어가서 세포가 바뀌어지는 게 보여요. 바람이 막 강하게 부는 건 아니고 산들바람처럼 불어서 여러분의 세포를 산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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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흔들어서 지금 턱시게 몸에 안 좋은 것들을 이렇게 쭉쭉 빼 청소해내는 게 보여요. 잔잔한 주님의 임재가 또 임하는 게 보여요. 여러분들한테 그 하늘과 이렇게 껴있던 구름들, 본인의 자아의 어떠한 연약한 부분 때문에 껴있던 구름이 쫙 걷히는 게 보여요. 그래서 그분의 영광의 frequency가 여러분들한테 쫙 빛으로 들어가는 게 보여요.
아빠도 좀 기도에 참여해 주세요. 같이 기도해 주세요. 저 이제 10분 남았는데 10분 동안 이분들이 다 확 받을 수 있도록 같이 해요, 아빠. 같이 하면 더 강력하게 들어가잖아요. 우리 남편도 지금 동참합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여러분이 더 증가될 거예요, 어노인팅이. 여러분, 몸 안에 변화가 있는 분들 있으면 나눠주실래요? 물은 조금 이따 나눠주시고. 예. 예.
저는 아까 그 장기랑 여자 쪽 생식기 말씀하셨었잖아요.
나눠주세요. 우리 반장님. 예. 예. 장기하고 생식기. 예.
그 장기를 만지신다고 그랬는데 계속 방구가 나오는 거예요.
방구가 나와요. 아, 진짜 하나님이 장기를 새롭게 하셨네.
또
응.
그리고 제가 생리 전에 부어요.
예, 붙죠. 제가 잘 알죠. 예.
지금 그 저기인데 딱 아까 그거 그 기도 해주시면서 이게 부으니까는 아까 기도해 주셨을 때 불편했던 게 저에게 아프지는 않지만 불편했던 부분들이었었거든요.
그치, 부으면은 불편하죠. 부으면은 불편하죠. 예. 응.
지금 계속 해주실 때 제 몸이 이렇게 저는 이렇게 자세한 그 제 안에 있는 그게 파동이 느껴지거든요. 이렇게 기도 받으면. 그러면서 제 안에서 이게 돌아. 뭐가 이렇게
돌아, 뭐가 돌아. 파동이 느껴지면서 돌아.
돌아. 그러면서 예.
그러면서 붓기가 지금 빠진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이쪽에서는
붓기가 빠진 것 같아요. 불편함이 없어요. 부으면은 왜 이렇게 찌부둥하고 불편하잖아요. 그런 게 없어요, 지금?
예.
붓기가 빠졌네.
그리고 무릎 꿇고 그리고 이쪽으로는 전기가 쫙 올랐었어요. 좀 전에 기도.
전기가. 아.
그러니까 박사님 할 때는 전기가 쫙 올랐어요.
우리 남편이 또 기도를 이렇게 같이 갑자기 하니까 전기가 확 올라갔구나. 역시 우리 남편의 어노인팅이 세네.
예, 오른손에.
예, 우리 남편의 어노인팅은 사실 저보다 더 높아요. 제가 알아요. 우리 남편이 워낙 나서는 걸 싫어해갖고 제가 주로 막 나서서 하는데 우리 남편의 어노인팅이 무겁죠, 좀. 예, 더 무게가 있죠. 우리 호르몬도 많이 만졌거든요. 내가 볼 때는, 예, 우리 반장님의 호르몬도 많이 밸런스가 많이 달라질 것 같아요, 보니까. 또 누가 육체적으로 느끼신 분?
네, 저는
김상미.
예, 우리 선정자매님. 예.
아, 저는 아까 그 몸 아픈 거 기도해 주셨을 때 사실 이제 저의 문제점이 왼쪽에 그 난소에 지금 물혹이 한 7cm 정도짜리가 있거든요.
예. 음, 음, 예.
그거랑 지금 저기 가슴에 지금 계속 그 뭐 유방암으로까지는 아니어도 이렇게 덩어리 같은 것들이 좀 계속 있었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왼쪽을 놓고 선교사님이 말씀하시기 전에 두 개를 놓고서 계속 기도를 하고 있었었는데 선교사님이 그 왼쪽 유방에 대해서 말씀하셨고, 네.
음, 음. 왼쪽이 먼저 느꼈죠. 예, 예. 음,
그리고 그걸 먼저 기도를 하고 있었는데 손을 놓고서 기도하고 있었는데 선교사님이 그 왼쪽 유방에 대해서 말씀하셨고 그다음에 이제 난소 관련돼 가지고 말씀하시고 나서부터 어떤 일이 발생을 했냐면 아까 상미자매님 그 수술 관련돼서 얘기하셨을 때 조그만한 성령의 검이 들어가면 그걸 다 잘라낸다고 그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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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그걸 딱 말씀하시고 나서부터 환상으로 조그만한 진짜 되게 조그만한 검들이요 확 그 난소 안으로 다 들어가는 거예요.
음, 오, 음,
그러면서 그 혹을 엄청 공격을 하더라고요.
지금 말씀하시는데 기름 부음이 엄청 임하네.
그걸 보여주고 나서부터는 네.
어우, 기름 부음이 엄청 임해, 지금 말씀하시는데. 어우, 제가 근데 뭔가 막 느껴져.
예, 그러고 나서 온몸에 전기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확 오더라고요.
지금 그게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거야. 응. 오, 음,
그래서 저도 이제 병원에서 이게 수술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계속 그냥 관찰 기간이었는데 저는 이거 분명히 수술하지 않고도 그 혹이 다 줄어들 거라고 확신을 갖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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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들었다. 오늘 딱 믿으시면 이제 끝난 거야.
마침 예, 예, 예.
게임 끝. 게임 아웃. 얍.
이제 끝나 성령의
아, 대박. 와. 아, 축하, 축하.
아멘.
오늘 끝났네. 게임 아웃이네.
아멘.
이제 수술을 할 필요가 없네.
아멘.
예, 오늘 뭐 엄청 불이 마지막이라서 하나님이 특별히 많이 부어주셔서 오늘 진짜 제대로 일어났을 것 같아요. 저한테 그런 확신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 또 누구, 아까 누구 나눠주려고 그러다가 막, 우리, 상민.
아, 김상미 잠깐 좀 나눌게요.
예.
어, 저도 아까 용현처럼 그렇게 방구가 계속 나왔어요.
<laughs> 오늘 저 내장을 많이 만지셨구나.
그 내장 기도 한다고 하실 때.
방구 친구 하나 또 있어서 용현자매 괜찮네.
그리고,
<laughs> 혼자뿐만 아니라.
네네. 그리고 배가 아프더라고요. 배가 아프고, 그리고 아까 왜 노란 그 손수건 같은 걸로 계속 이렇게 바람을 날리셨잖아요. 네.
이 영광의 손수건.
그거를 네네. 그거를 보는데 제가 제 영속에서 제 그 손수건이 제 몸을 머리에서 발끝까지 다 이렇게 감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 손수건 옷을 입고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 머리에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그 노란 색깔로 제가 다 덮인 거예요. 그 옷을, 그 색깔의 그 손수건의 옷을 제가 그 입고 있는 모습이 계속 보이는 거예요.
오, 우와, 아, 와.
지금도 보이고 있고요, 그게. 그러면서 아무튼 그 주님의 그 영광 안에 있다는 그런 느낌을 제가 많이 받았어요.
영광의 옷을 입혀주셨네. 하나님이 영광의 옷을 입혀주셨어. 와, 영광의 옷을 입었으니 그놈의 용종 같은 거는 남아있을 수가 없네. 용종은 영광이 아니잖아. 그죠? 아멘. 예, 실제적이어야 되는 거야. 난 실제적인 걸 좋아해. 뭐 진짜 영광의 옷을 입었으면 이 육체적으로 나타내려는 거야. 영계가 바뀌면 육계가 바뀌는 거 알죠? 내가 늘 강조하는 거. 지금 영계가 바뀌었으니까 육계가 바뀌어야 되는 거야. 그게 당연한 거예요. 영계만 바뀌고 육계가 안 바뀌었다 그러면 그거는 아직 뭔가 문제 있는 거야. 오케이, 바리. 또 누가 나눠주실 분? 전 기대가 됩니다. 상미자매님. 예, 믿음대로 될지어다. 샤까라바라. 진숙자매? 응. 진숙자매 나눌라 그래요? 응. 누가 나눌래?
나눌 분 없어요, 아직? 지금 참관생도 잠깐 나눠주셔도 돼요. 우리 학생이 안 나누면. 몸 안에 뭐 일어난 게 있나.
제 목소리 안 들리세요?
들려, 이제 들려. 이제 들려.
제가 안 껐나 봐요.
어,
저 계속 처음부터 하품 나오고 몸이 나른해가지고 맥이 쭉 빠져요.
예. 음,
힘이 하나도 없어요.
음. 몸에 좋아진 것들은 있어요?
예, 아니 좋아진 것보다는 전체적으로 지금 선교사님이 기도하실 때마다 저를 놓고 기도하시는 그런 느낌이 강하게 오고 다리 기도할 때도 그랬었고 무릎에 그
음, 음. 그러니까 하나님이 육체를 빼시는 거야.
뭐였죠?
내가 볼 때 육의 사람인 진숙자매를 빼고 있는 것 같아.
예,
그래서 육의 사람이 힘이 없어지는 거야. 자꾸 힘을 빼니까. 하나님이 육의 사람을 제거하고 있다라는 마음을 주세요. 저한테 보니까. 우리 진숙자매님이 굉장히 어린아이 같고 되게 잘 받고 그러잖아요.
처음에는 안 그랬는데 지금은 등 쪽에서 기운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눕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지금.
응, 응. 응, 응. 그러니까 이 진숙자매님이 어린아이 같고 되게 잘 봤잖아. 근데 또 육의 사람이 또 강하잖아. 또 그런 게 있잖아. 왔다리 갔다리. 그러니까 그거를 하나님이 지금 빼내고 있는 것 같아. 그게 빼내져야 이제 영광 안으로 들어가서 이제 이 영향력을 주는 리더로서 엄마로서 이제 그거를 하나님이 지금 바라시는 거거든.
아멘.
진숙자매님한테 이제 기대하는 게 많으신데 그 육의 사람인 그 육의 연약한 육의 사람 때문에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 그거를 하나님이 지금 제거하고 있는 그런 과정 가운데 있지 않은가 싶어요. 그래서 내가 볼 때 진색자매님은 2기 때 아마 엄청난 다시 또 그렇게 대가를 지불하고 또 참석을 하신다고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많은 걸 부어주시리라는 기대가 되게 있어요. 예. 우리 진숙자매는 다시 만나니까 엄청 좋네, 내가. 자, <laughs> 또 다른 분들, 만약에 참, 우리 소령자매님은,
저 선교사님, 저는 지금 기도한 이 물을 저희 아이 발에다가 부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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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믿음으로. 그냥 부어야 될 것 같아서 부었어요.
음, 음. 뭐 믿음으로 부으셨으니까 뭔 일이 일어나지 않았겠어? 아이가 뭐 느껴진 건 없어요? 부을 때?
자고 있어요. <laughs> 너무 평안하게 자고 있어요.
그래, 지금 늦은 시간이니까. 예, 뭐 하여튼 믿음으로 우리가 같이 서 있기 때문에 나는 분명히 이걸 통해서 우리 자매님 가정이 다 아빠까지, 지금 아빠가 지금 좀 사실 부족경도 허락하시는 게 아니라는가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좀 기도했거든요. 소령자매님 아들을 놓고. 예, 이게 축복으로 변할 것 같아요. 이게 그래서, 예, 그래서 저는 뭐 전혀 뭐 어떤 걱정이 안 들더라고요.
아멘.
예.
저도 말씀처럼 저희한테 하나님이 뭔가 기회를 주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정말 기회예요.
돌파할 수
환경은 기회예요. 그래서 지금 상미자매도 이런 지금 막판에 끝나가는 때 이런 거 발견한 거잖아요. 여태까지는 그런 거 있는지도 몰랐잖아요. 상미자매님은. 근데 지금 막판에 지금 우리 이제 이거 우리 학교 끝나갈 때 이게 생긴 건 그거를 발견한 건데 내가 볼 때 하나님께서 큰 돌파를 이루시려고 하는 아주 좋은 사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굉장히 뭐 전혀 그거에 때문에 걱정 안 되고 정말 칼 대지 않고 저는 그냥 뭐야 정말 낫길 바라는 마음이 엄청 크고 네 뭐 어떤 계시를 받아서 하나님이 이걸 통해서 할례를 행해지는데 꼭 필요한 거다 이런 고통이 뭐 이런 확신이 있어서 받는다면 저는 그것도 되게 축복해요. 근데 저는 이제 상미자매를 아까도 얘기했지만 사랑하기 때문에 이 칼 대는 게 너무 안 좋다는 걸 알아서 칼 안 대고서는 하나님이 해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어요. 네. 또 누구? 우리 승희자매님 나눠주실래요? 승희자매, 홍승희. 뭐 이렇게 육적으로 뭐 일어나는 거 있어요? 변화 없어요? 아, 괜찮아. 물은 바뀌었다 그랬죠, 아까. 물은. 그죠? 그럼 뭔가 바뀐 거예요. 믿음으로 취하시면 되는 거. 자, 우리 참관생 중에서 나눠주실 분이 있으면 나눠주시고 없으면은 우리 남편이 기도하고 끝낼게요.
예, 저 다니엘라 있어요.
네, 다니엘라.
예, 아까 뭐 기도해 주실 때 계속 뭐 온몸에 shaking은 기본적으로 있었는데 특히 제가 유방에 물혹이 몇 개 있는 걸 얼마 전에 발견을 했어요.
음,
크기는 작대요. 근데 그 왼쪽 유방 기도해 주실 때 왼쪽 가슴이 눅눅해진 듯한 느낌?
음, 음, 음,
뭔가 따뜻해지면서 이렇게 부드러워지는 눅눅한 느낌을 받았고, 그리고 제가 오늘 야근하면서 컴퓨터를 엄청 봐서 눈이 너무 시렵고 아팠어요.
어, 어, 어허, 예,
원래 눈에 좀 문제가 있기도 했지만.
예,
근데 지금 눈이 되게 부드러워요. 이 정도 제가 모니터를 보고 있으면 눈이 아파야 되는데 눈이 굉장히 부드럽고, 그리고 좀 특이한 게 여러분들 간증을 들으면서 제가 또 코트니이신가요?
어, 어, 오, 대박.
성함이?
예, 코트니 저기 뭐야, 예, 선정자매님.
간증하실 때 제가 물을 한 잔 또 한 입 마셨는데 아까와 달리 왠지 물맛이 또 부드러워진 거예요.
예, 예, 예,
그리고 또 마셔보니까 뭔가 기름 한 방울 또 떨어뜨린 것 같은 느낌의 그런 부드러운 느낌이 들고, 또 용현 반장님이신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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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응, 예, 용현반장님.
반장님께서 간증하실 때도 되게 막 쉐이킹이 왔어요. 네, 그래서 지금 몸이 한결, 오늘 정말 일이 많고 피곤했는데 몸이 한결 정말 부드러워졌어요.
음, 예, 예.
감사해요. 이 간증의 위력을 다시 한번 경험했어요. <laughs> 네.
그럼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하는 게 되게 좋은 거예요. 같이 하면서 같이 위로받고, 그래서 우리 이 팀이 그렇게 좋았고 재밌었던 거예요. 맨날 간증거리가 나오니까.
그냥 간증거리가 나.
그래서 제가 아무나 뽑기를 원하지 않는 거예요.
제가 아무나
아, 정말 이렇게, 정말 간절한 분들이 들어와야 이게 간증들이 생겨요.
정말 이렇게 정말 간절한
그래야 서로가 위로가 되는데 그냥 뭐 떨렁떨렁 호기심에 들어온 사람들은 그런 간증거리도 안 나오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오히려 더 상실감만 주거든요. 그래서 제가 돈을 받는 이유가 딱 그런 거거든요. 그 돈을 낼 때는 되게 간절해서 내 대가를 다 지불하고 오겠다라는 마음으로 들어오는 분들이기 때문에 어떤 간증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받으라는 마음을 하나님 주신 것 같아요. 근데 이 반은 안 받아도 워낙에 제가 막 select하고 또 select해서 진짜 죽어라 간증을 막 이 Abraham Blessing Ministry에 미쳐서 돌아다니는 사람들만 제가 뽑은 거라 사실 돈이 필요 없었던 거예요. 저 사람들은 돈을 안 받아도 열심히 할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아마 하나님 받지 말라 그랬던 것 같아요. 안 받아도 잘할 사람들이니까. 그래서 제가 그 받는 이유는 정말 대가를 지불하고 그 오는 사람들만 뽑고 싶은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너무 애중이중이 많이 하겠다고 들어오는데 돈 받겠다라니까 쏙 물러가는 사람들 많더라고요. 그래서 걸러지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이게 걸러지니까 참 좋아요. 그죠, 반장님? 걸러지죠? 그래서 그게 돈이라는 게 되게 파워풀한 거잖아요, 마몬. 예, 그거를 대가를 안 지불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이제 그만큼 호기심으로 약간 하는 거거든요. 그런 사람들한테는 해봤자 돌파 안 일어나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그걸 아시고 미리 이렇게 받으라고 한 마음을 저에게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다니엘라 되게 굉장히 기대되고요. 우리 2기에 아주 엄청 큰 돌파를 제일 많이 하실 분으로 제가 기대합니다. 아멘. 자, 여기 우리 그 보컬 트레이너 그 아무 일 안 일어났어요? 우리 상미자매님이 막 난리치면서 집어넣어야 된다고, 이분 꼭 넣어야 된다고 그래갖고 제가 우리 제자가 이렇게 막 권해갖고 지금 놓은 건데 뭐 나눠주실 거 있으면 잠깐 나눠. 우리 이제 한국에서 만납시다. 응.
자, 안녕하세요. 자, 우리 뭘, <laughs> 누가 열하나요? 아, 저, 용현자매. 여긴 또 누구야? 상미. <laughs> 자, 우리 어떤 기도를 하고 싶어 하냐면은, 가령 여러 가지 뭐, 사회나 몸이나 이런 게 스트레스가 많잖아요. 모든 스트레스를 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가져가서 거기서 그냥 다 태워봅시다.
크게.
제가 다 태워졌거든요. 태운 다음에 엄청나게 엄청나게 이상 막 이렇게 변해.
요런 간증이 있어요. 며칠 전에.
그러니까 아까 뭐 좌뇌 우뇌 뭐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확 태운 다음에 뭐 이상하게 막 변하더라고요. 전혀 내가 생각하지 않는 거. 자, 지금부터 모든 여러분들의 육신에 관한 거나 아니면은 심리적인 거, 영적인 거 모든 것을 일단 주님의 십자가로 가져가서 다 태우는 그런 기도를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기도하겠어요. In Jesus name, Jesus name. 성령님 오시옵소서. 성령님, 성령님, 성령님 오시옵소서. 성령님 오시옵소서. 성령님.
성령님, 성령님, 우리의 모든 것들, 우리 신앙생활하는 거, 사회생활하는 거, 방해되는 모든 것들을 주여 주님의 십자가에, 주님의 십자가로 전부 끌고 갑니다. 완전히 끌려서 들어간다. In Jesus name. 십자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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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자가로. In Jesus name. 십자가로, 십자가로, 십자가로 들어가서 모두 다 태워진다. 모두 다 태워져. 쓸데없는 거, 블락되는 거 태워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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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자가로 가서 태워진다. 십자가 상에서 쓸데없는 모든 것들, 방해되는 모든 것들, 우리의 육신의 방해, 심리적인 방해, 모든 방해 다 태워진다. 그리고 우리를 bother하는 나쁜 영들이 있다면 그런 것들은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 명하노니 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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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Jesus name. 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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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 십자가상에서 모두 다 태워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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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워진다. 완전히 태워, 완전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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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히 태워진다. In Jesus name, Jesus name. 자, 지금부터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사랑이 임할지어다, 사랑이 임할지어다. Peace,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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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ace, love in Jesus name. 자, 지금부터는 성령의 갑옷을 여러분들한테 씌워줍니다. 여러분들이 이 악한 영에 공격당한다거나 공격할 수 있는, 공격당하지 않고 그리고 심지어 공격할 수 있는 성령의 갑옷을 여러분들한테 입힙니다. In Jesus name, Jesus name. 성령의 갑옷을 입을지어다. 성령의, 성령의, 성령으로, 성령으로 완전히 무장돼서, 완전히 무장돼서 완전히 무장돼서, 완전히 무장돼서 warrior가 될지어다. 군사가 될지어다. 군사가 될지어다.